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 아파트 안내합니다. 의왕시 내손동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 아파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아파트의 구조, 주변 환경 편익시설에 대하여 안내하겠습니다. 위치 및 교통. 이 멋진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하반기에 재건축 입주로 약 십이 년이 지난 아파트이지만 주변에서 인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 이유는 광폭 발코니 전세대 확장되어 전용 면적이 다른 아파트에 비해 넉넉하며 공원과 다양한 편익시설 등입니다. 그중 자랑할 만한 시설은 사우나 시설과 게스트하우스 시설입니다. 또한 단지 내에 내동초와 내손초등학교 등 두 개 교가 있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엔 미래형 통합중 고등학교가 개교 예정입니다. 교통은 인덕원의 서울 지하철 사 호선을 이용하며 버스로 십여 분 소요되며 지선버스인 일 다시 일 번을 이용하면 서울 지하철 사당역 이 호선까지 이용하여 서울로의 진입도 쉽습니다. 또한 월곶판교선이 이천이십육 년을 개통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이며 인덕원 동탄선도 이십삼 년 말 실시계획 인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이 두 노선이 개통이 된다면 교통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이며 인덕원의 지티엑스씨 노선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시설 및 편의시설. 일. 식료품 구매용이 도보거리 내에 대형 식료품 슈퍼마켓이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피트니스 시설. 아파트 내에 두 곳에 현대적이고 첨단적인 헬스클럽이 있어 건강과 운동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시는 입주자분들께 적합합니다. 시월부터 다음해 삼월까지는 사우나 시설을 가동하여 입주민들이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며 여러 호실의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여 입주민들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 삼. 주변 카페 및 레스토랑. 걸어서 백운호수를 산책하다 보면 백운호수의 롯데아울렛과 타임빌라스에서의 명품 쇼핑도 할 수 있으며 특히 어린이들의 놀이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즐거운 휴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구성. 모던한 아파트 단지 아름다운 조경이 자리하며 동간 간격이 넓어서 사생활 침해 보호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 여가시설. 내동초 입구 쪽의 공원엔 여름엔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주변 환경. 아파트 주변의 자연경관은 산책하기 좋은 학의천이 있으며 오래된 사찰인 청계사와 그를 안고 있는 청계산, 바라산, 모락산, 백운호수 등 풍부한 싱그러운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아파트 주변 관광지. 근처에는 아름다운 자연 경치가 풍부하며 버스로 십여 분 거리에 우담바라로 유명한 오래된 사찰인 청계사가 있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형형색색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또한 바라산 입구에는 의왕시에서 운영하는 캠핑시설이 있어서 관심 있는 이들에겐 인기가 있답니다. 아파트 입주자 후기. 아파트 내에서도 봄, 가을의 산책로에선 자연이 아름다움을 만끽하게 됩니다. 봄에는 벚꽃이 어우러지고 가을엔 내손초 옆 가을 단풍숲 산책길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두 개교가 있어 어린이를 둔 학부형들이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파트 주변에 백운중학교와 백운고등학교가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중에는 오 단지 앞에 미래형 통합중고등학교가 개교 계획으로 건설 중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중 사우나 시설과 게스트하우스 시설은 다른 아파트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시설이라고 꼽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 관리 및 시설 유지. 아파트 시설은 정기적인 점검과 유지보수를 통해 항상 깨끗하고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청결함과 시설 유지는 입주자들의 안락함과 행복을 위해 중요합니다. 관리 서비스. 아파트 관리팀은 이십사 시간 경비 및 응급상황 대비를 위한 빠른 대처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주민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다양한 시설 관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사용 방법. 내부 커뮤니티 시설인 사우나 시설이나 게스트하우스 시설은 입주인만 사용이 가능하고 해당 관리사무소로 문의를 하셔야 합니다.